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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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n though,
안녕하세요. 자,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나마스테. 자, 오프닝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됐고요. 움직이기에 앞서서 이제 몸을 풀어준다 생각을 하시고 앉아서 편안하게 명상하고 호흡하고 그리고 이어서 하타요가 수야나마스카라까지 연결해 볼게요. 자, 다리 앞으로 한번 쭉 뻗으시고 어깨 한 바퀴 돌려서 등 뒤 바닥에 오금바닥 툭툭툭툭 털어줍니다. 자, 다리 전체 힘 풀어주며 엄지발가락 톡톡톡톡. 자, 한 발 한 발 가지고 오셔서 편안한 자세로 앉으시고요. 자, 엉덩이 뒤쪽으로 보내서 허리도 세워주시고 손등 무릎 위에 올려두시고 어깨 한 바퀴 돌릴게요. 자, 척추 펴고 눈 감으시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아, 요가 호흡으로 긴장 풀어볼게요. 천천히 숨을 마십니다. 골반에서부터 복부를 지나 쇄골, 정수리까지 깊게 마시고 숨을 잠시 머금습니다. 천천히 머리에서부터 숨을 내쉬고 쇄골, 가슴, 복부와 골반 안에 있는 숨을 밖으로 내보냅니다. 다시 천천히 숨을 마시고 골반, 복부, 쇄골, 정수리, 숨을 잠시 머금고 천천히 내쉽니다. 머리, 쇄골, 흉곽, 복부 안에 있는 숨을 밖으로 내보냅니다. 자, 마지막 호흡 마시고 꿈박가 숨을 잠시 머금고 천천히 내쉽니다.
매트 앞에서 한 발짝 뒤로 이동하시고 두 발을 모으시고 다리 한번 쭉 펴시고 허리도 펴시고 양손 가슴 앞에 어깨도 살짝 돌려서 가슴도 열어주시고요. 자, 숨 한번 깊게 마시고 완전히 내쉽니다. 자, 마시는 숨에 양손 하늘 위로 멀리 back bending 들어 올리실게요. 하타요가 열두 동작 들어가요. 내쉬며 우따나아사나 아래로 숙이고 뒷면을 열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발 뒤로 골반을 낮춰주며 시선 위쪽 바라보실게요. 다리에 힘을 빼고 가슴을 열어주고 자, 숨 참으며 왼발 뒤로 산툴라아사나 플랭크 자세. 내쉬며 무릎, 가슴 턱, 바닥, 아스탕가, 나마스카라 그냥 편안하게 움직일게요. 마시며 부장가사나 가슴을 열어주고 하늘 멀리. 내쉬는 숨 down dog 엉덩이 높게 회. 마시는 숨 오른발 양손 사이 앞으로 허벅지 힘을 빼고 골반을 바닥 쪽으로 툭 내려볼게요. 시선 위로. 내쉬며 우따나아사나 상체 아래로 숙이고 뒷면을 열어주고 마시며 back bending 앞면을 하늘 향해 멀리. 내쉬며 나마스테 그대로 왼쪽 이어갈게요. 마시며 뒤로 back bending 앞면 활짝. 내쉬며 우따나아사나. 마시며 왼발을 뒤로 골반을 툭 가슴을 열어주며 마시고 숨 참으며 오른발 뒤로 플랭크. 내쉬며 무릎 가슴 턱 바닥에. 마시며 부장가사나 가슴을 열어주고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왼발 앞으로
촬영 중인가요? 계속 촬영 중이에요, 지금?
내쉬는 숨 우따나아사나. 마시는 숨 back bending 복부를 활짝 열어주세요. 내쉬는 숨 나마스테. 자, 다음은 아시탄가 요가 박영주 선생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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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n though.